건강 아이디어 Ready Action! 제7회 뉴트리라이트 대학생 공모전의 시상식이 분당 암웨이 브랜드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제7회 뉴트리라이트 대학생 공모전은 기존 UCC 영상 부문의 인쇄 광고 부문과 생활사진 부문이 신설되어 다양한 재능을 가진 대학생들의 참가가 이어졌습니다.
저희와 함께 또 뉴트리라이트라는 브랜드를 이렇게 함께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이런 관계 맺기가 또 영원히 지속적으로 저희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수상자들은 공모전을 준비하면서 뉴트리라이트를 공부하고 건강생활 실천의 중요성을 잘 전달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생각하면서 건강이 가장 중요한 자산임을 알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이런 건강이 스펙이다라는 이 공모전을 통해서 대학 생활에서 얼마나 건강이 중요한지 깨달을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뉴트리라이트는 대학생의 건강생활 실천을 위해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건강이 진짜?
뉴트리라이트.